1936년 12월 30일 성녀 파우스티나 일기 노트 제2권. 올해도 다 저물어간다. 나는 오늘 매달 한 번 하는 피정을 하기로 했다. 내 영은 금년 한 해 동안에 하느님께서 내게 쏟아 부어주신 은혜에 온통 몰두했다. 나의 영혼은 하느님의 은총이 그렇게 엄청난 것을 보고 놀라움에 전율했다. 주님께 드리는 감사의 성가가 내 영혼으로부터 터져나왔다. 나는 한 시간 동안 내내 하느님께로부터 받은 은혜들을 하나씩 관상하고 나 자신의 작은 결점들을 생각하면서 감사와 경배 속에 깊이 잠겨 있었다. 올해 있었던 모든 일들은 이제 다 영혼의 심연 속으로 들어갔다. 아무것도 없어지지 않는다. 아무것도 없어지지 않는다는 사실 때문에 나는 기쁘다. 하루 피정. 아침 묵상 중에 나는 모든 피조물에 대한 실증과 혐오감을 느꼈다. 내 눈앞에 모든 것이 희미해졌고 내 영혼은 모든 것으로부터 이탈되었다. 오직 하느님만을 원할 뿐이다. 그런데도 나는 아직 살아야만 한다. 이것은 말로는 다 표현할 수 없는 순교이다. 하느님은 사랑 어린 마음으로 당신을 영혼에게 주시고 영혼을 당신 신성의 한없는 심연 속으로 이끌어 주신다. 그러나 동시에 그 영혼을 지상에 홀로 남겨두심으로써 하느님에 대한 그리움으로 고통받다 죽게 만드신다. 영혼의 이 강렬한 사랑은 너무도 순결하기 때문에 하느님은 그 안에서 즐거움을 발견하신다. 이러한 사랑을 통해 베풀어지는 행위들은 모든 것이 온전히 쓰라림과 고통으로 가득 차게 마련인데 그래서 그 행위들은 순결함 그 자체가 된다. 삶은 고통스럽고도 끔찍한 것이며 죽음의 지속이다. 동시에 삶은 영혼의 힘이자 이해를 초월하는 행복이자 진실한 생명의 심오함이다. 그렇기 때문에 영혼은 하느님을 위해서 위대한 일을 할 수 있는 것이다. 저녁 때 나는 몇 시간 동안 기도를 했다. 처음에는 부모님과 친척들, 총장 수녀와 우리 수도회 전체와 우리 학생들을 위해서, 그리고는 나를 많이 도와주시는 세 분의 사제들을 위해서 기도했다. 나는 온 세상을 뛰어다니면서 사람들에게 내려진 모든 은총에 대하여 하느님의 측량할 수 없는 자비에 향해 감사드렸다. 나는 또한 사람들이 주님께 범한 모든 잘못에 대해서도 용서를 청했다.
저녁 기도 시간에 주 예수님을 뵈었는데 그분은 내 영혼 속을 깊숙이 다정하게 들여다보셨다. 내 딸아, 이제 오래 걸리지 않을 터이니 잘 참아라. 그 깊숙한 시선과 다정한 말씀이 내 영혼을 힘과 능력, 용기와 비상한 신뢰로 채워주었기 때문에 극심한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그분이 나에게 요구하시는 것을 나는 무엇이나 다 할 수 있을 것 같았다. 그것은 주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고 주님과 함께라면 나는 무엇이나 다 할 수 있다는 특별한 확신이었다. 이 세상과 지옥의 모든 능력을 다 합친다고 해도 나에게는 아무것도 아니다. 그분 이름의 힘 앞에서는 모든 것이 쓰러져 엎드린다. 오, 저의 주님, 저희 하느님, 저는 모든 것을 주님의 손에 맡겨드립니다. 제 영혼의 유일한 사령관이시여, 주님의 영원하신 뜻대로 저를 이끄소서. 오늘 밤 자정에 나는 목운해인 1936년에 작별을 고하고 1937년 새해를 맞아들였다. 이 새해의 첫 시간에 나는 두려움과 떨림으로 새로운 시기를 마주하였다. 자유로우신 예수님, 저는 주님과 함께 투쟁 속으로 용감하게 뛰어들어갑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저는 모든 것을 극복하고 모든 것을 이겨내겠습니다. 저희 하느님, 무한한 선이시여, 제가 주님께 간청하오니 주님의 무한하신 자비가 언제나 모든 것 안에서 저와 함께하도록 해주십시오. 내가 이렇게 새해로 들어서는데 생의 두려움이 나를 압도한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나를 이 두려움에서 빼내어 주시고 이 자비의 사업이 그분에게 얼마나 큰 영광을 드리게 될 것인지를 내게 알려주신다. 살아가면서 오직 깊은 기도 안에서만 위안을 받을 때가 있다. 영혼들은 그런 때에 어떻게 인내심을 가지고 항구하게 기도해야 하는지를 알아야 한다. 이것은 참으로 중요한 것이다. 노트 제2권 860번 450페이지 성녀 파우스티나일기.